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 여러분.
벨 교수님 짐작이 맞았네. 정말 여기 있었잖아.
전 그냥 영혼의 신전을 조사하러 온 건데 갑자기 무서운 몬스터들이 나타나서 너무 무서웠어요.
여기까지는 어떻게 온 거야?
그게 세오딘 교수님의 배를 몰래 탔는데 헤이를 만나서 <laughs> 전 그냥 영혼의 신전을 조사하고 싶었을 뿐이었어요.
그런데 너 살아있는 건 맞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엘리노어는 발 있네. 살아있는 거 맞아.
음, 그래, 그거 참 다행이다.
그런데 다들 어딜 가던 중이셨나요?
영원의 신전. 너도 찾고 있던 모양이지?
어, 아니에요. 저는 그게 어딨는지 알고 있어요.
하, 믿을 수가 있어야 말이지.
정말이에요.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입구라면 알고 있어요. 제가 안내할 테니까 저 좀 데려가 주세요. 몬스터들이 너무 무섭단 말이에요.
그렇게 몬스터를 무서워하면서 신전 입구까지는 어떻게 간 거야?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엔 몬스터들이 많지 않았다고요. 어느샌가 하나 둘 늘어나더니 이렇게.
그럼 어서 앞장서.
허락해주셔서 감사해요.
너 방해되면 가차없이 버릴 거야. 알았어?
여기가 바로 영원의 신전.
무척 아름답고 조용한 곳이에요. 제 살아생전 이곳을 직접 보게 되다니 너무 감격스러워요.
하, 웬일로 제대로 해냈군.
그럼 세오딘 교수님의 일지를 살펴볼까?
그건 나중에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응? 왜 그러는데?
저기 몬스터들이 신전에 마음대로 들어와서 화났나 봐요.
하는 수 없지. 상대해주는 수밖에.